다이소 칫솔과 할라피뇨의 놀라운 조합. 역대급 콜라보를 지금 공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싱싱함이 가득한 리오산토 할라피뇨 두 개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요리에 풍미를 더해줄 할라피뇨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매콤함을 즐기는 당신을 위한 특별한 혜택. 리치스 할라피뇨 슬라이스 삼 킬로그램 두 개, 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신선하고 맛있는 할라피뇨를 합리적인 가격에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사조 고추 할라피뇨 참치 스물네 캔 세트. 매콤한 할라피뇨와 신선한 참치의 환상적인 만남. 맛있는 참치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매콤함을 즐기는 당신을 위한 선택. 리오산토 할라피뇨 슬라이스 오백사십 그램 한 개를 오천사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할라피뇨의 풍미를 간편하게 즐기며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라코스테냐 할라페뇨 페퍼 슬라이스 사백사십 그램 한 개. 매콤한 할라페뇨의 풍미를 즐길 기회예요. 오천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식사를